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이야기는요. 불교 경전 속에서 어, 가장 극적인 비극 중 하나로 꼽히는 사건입니다. 바로 코살라국 비두다바 왕자 얘긴데요. 이 왕자가 석가족을 멸망시킨 그 사건이요. 이게 또 담마빠다 사십칠 번 게송의 배경설화라고 하죠. 큰 홍수가 잠든 마을을 휩쓸어 가듯 죽음이 탐욕에 묶인 자를 앗아간다. 아, 이 구절인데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바로 이 비극적인 사건 어떻게 시작됐고 또 그 안에 어떤 불교적인 가르침, 특히 업보와 무상이라는 개념이 담겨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아, 이게 우리 삶에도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는구나 하는 지점을 같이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이야기 시작이 그 코살라국의 파세나디 왕, 이 왕이 석가족 공주랑 결혼하고 싶어 하면서부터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당시 석가족이 혈통에 대한 자부심이 어마어마했잖아요.
아, 그렇죠. 굉장히 프라이드가 강했죠.
그래서 이제 파세나디 왕을 음, 속이기로 한 거죠. 마하나마 왕이랑 그 노비 여성 사이에서 태어난 딸 바사바카띠아라고 있었는데 이 딸을 공주라고 속여서 보낸 겁니다.
하, 여기서부터 뭔가 좀 꼬이기 시작하는 느낌이 드네요. 이 속임수가 결국 비극의 씨앗이 된 셈이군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이게 참 그 석가족의 어떻게 보면 오만함 그리고 당장의 문제를 피하려는 그런 정치적 계산이 들어간 건데 단기적으로는 이게 해결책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결국은 파멸을 불러온 원인이 된 거니까요. 모든 행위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거. 바로 그 인과응보의 법칙이 여기서부터 작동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시집간 바사바카띠아가 아들을 낳는데 이 아들이 바로 비두다바 왕자고요. 근데 이 왕자가 한 여덟 살인가 아니면 열여섯 살 때 외가인 석가족을 찾아갔다가 여기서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죠.
네. 석가족 사람들이 비두다바를 보고 저 애는 노비의 자식이다 이러면서 그가 앉았던 자리를 우유로 씻어내는 어, 정말 끔찍한 모욕을 준 거죠.
와, 듣기만 해도 정말 굴욕적인데요. 어린 왕자에게는 이게 엄청난 상처이자 분노가 됐겠어요.
그렇죠. 이 사건으로 비두다바는 석가족 전체를 없애버리겠다고 아주 무서운 맹세를 하게 됩니다. 복수심에 완전히 사로잡힌 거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비두다바가 결국 왕위에 오르고 복수를 실행에 옮기려 하잖아요. 이때 부처님께서 직접 나서서 막으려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세 번이나요. 군대가 지나가는 길목에 일부러 마른 나무 아래 앉으셔서 비두다바를 막으셨다고 합니다.
마른 나무요? 왜 하필 마른 나무였을까요?
그게 의미가 있죠. 친족의 그늘은 설령 마른 나무 그늘일지라도 다른 그늘보다 낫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혈족의 소중함을 일깨우려 하신 건데.
아, 그런 깊은 뜻이.
하지만 결국 비두다바의 복수심을 꺾지는 못하신 거네요.
네, 그랬습니다. 심지어 제자였던 목갈라나 존자, 신통력이 아주 뛰어난 분인데 이분이 신통력으로 석가족 일부라도 구하려고 했을 때도 부처님께서 말리셨다고 해요.
네. 아니 왜요? 구할 수 있는데.
그들이 지은 업의 과보를 누가 대신 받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아, 그 업보라는 것이 부처님조차도 어쩔 수 없는 거대한 흐름 같은 거였군요. 이게 참 쉽게 이해하기는 어려운 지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부처님의 이런 중재 시도와 또 실패, 그리고 목갈라나 존자 이야기는 깨달음을 얻은 성인이라 할지라도 이미 형성된 업, 특히 여러 사람이 함께 지은 공업의 힘은 완전히 거스르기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공업이요? 함께 지은 업이라는 뜻인가요?
네, 공동의 업이죠. 개인의 업이 아니라 집단 전체가 함께 짓고 그 결과를 함께 받는 겁니다. 석가족의 멸망은 단순히 이번 생의 그 오만함이나 속임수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의 조상들이 아주 먼 옛날에 강에 독을 풀어서 물고기를 몰살했던 그 공동의 악업, 그게 이제 과보로 돌아왔다는 설명의 핵심입니다.
와, 과거 조상들의 업까지 이어진다니 스케일이 엄청나네요.
그렇습니다. 과거의 행위가 현재의 결과를 만드는 매개체가 된 거죠. 심지어는 부처님 본인조차도 이 석가족 학살 때 극심한 두통을 겪으셨다고 해요.
부처님께서요? 왜요?
전생에 아주 어렸을 때 그 물고기들이 죽는 걸 보고 그냥 무심코, 아이니까요. 그걸 보고 잠깐 기뻐했던 그 작은 행위의 업보가 아직 남아서 그렇다고 직접 설명하셨습니다.
허, 정말 업의 법칙 앞에서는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거네요. 부처님조차도.
네, 바로 그 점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결국 비두다바는 카필라바스투를 침공해서 석가족을 정말 무참하게 학살하죠. 아, 참혹한 비극인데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복수에 성공한 비두다바와 그의 군대도 결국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어떻게요?
아치라바티라는 강가에서 이제 승리에 취해서 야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 홍수가 덮쳐서 그 군대 전체가 그냥 전멸해버립니다.
아, 그래서 아까 그 담마빠다 게송, 큰 홍수가 잠든 마을을 휩쓸어 가듯 이게 딱 이 상황이랑 연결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확해요. 담마빠다 사십칠 번 게송과 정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지점이죠. 여기서 보면 복수라는 그 세속적인 쾌락, 일종의 욕망의 꽃에 집착했던 비두다바는 꽃을 따는 사람이었고 승리함에 취해서 방심하고 있던 그의 군대는 그야말로 잠든 마을이었던 거죠.
음.
그리고 그들을 덮친 갑작스러운 홍수는 문자 그대로 죽음, 막고이자 피할 수 없는 업보의 시련을 상징하는 겁니다.
와, 듣고 보니 정말 소름 돋네요. 석가족의 오만에서 시작해서
비두다바의 복수심, 그리고 과거의 공업까지 얽혀서 결국은 모두 파멸로 이어지는 그 인과응보의 과정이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는 이야기네요.
네, 맞습니다. 인과응보뿐만 아니라 그 어떤 강력한 왕족도 군대도 결국은 영원하지 않고 변한다는 것, 무상의 진리까지도 보여주는 거죠. 그 모든 것이 찰나에 불과하다는 것을요.
오늘 이 석가족 멸망 이야기를 쭉 따라가 보니까 정말 화려했던 왕족도 또 강력했던 군대도 결국 자신들이 지은 행위, 그 업의 결과로부터는 벗어날 수가 없었구나 하는 점이 아주 깊이 와닿습니다. 그 오만과 집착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지, 그리고 또 모든 것은 변하고 만다는 그 무상의 법칙이 좀 서늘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렇죠. 이 이야기는 단순히 그냥 슬픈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삶의 근본 원리에 대한 아주 깊은 통찰을 던져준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께 한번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지금 내가 하는 이 작은 선택 하나, 행동 하나가 먼 미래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 또 내가 속한 이 공동체, 이 사회의 과거 행위들이 지금의 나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단순히 종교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이런 업보와 무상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우리 삶을 한 번쯤 성찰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신가요? 한 번쯤 생각해볼 만한 문제 아닐까요?